그러니까 약간 이런 면이 있어요. 확률과 통계는 우리가 하는 수원이라든가 아니면 미적분하고 좀 다르게 어, 보통 그렇잖아요. 수원이라든가 그러니까 문과 학생들이 하는 수원, 이과 학생들이 하는 뭐 미적분, 아 수원은 뭐 이과도 하지만 그런 우리가 문이과가 처음 배우는 그 과목들, 그 과목들하고 좀 이 공통 과목인 확률과 통계는 약간 다른 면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뭐 이과 학생들 미적분, 문과 학생들 수원 문제 막 풀다가 뭐 문과 학생들 수투 막 풀다가 뭘 풀면 어려우면 그냥 안 풀려요. 그죠? 어려우면 그냥 못 풉니다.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만약에 어떤 문제를 푼다면 어떻게 돼요? 거의 대부분 맞아요. 그러니까 뭐 풀 수 있으니까 푼 거니까요. 근데 이 확률과 통계 특히 일과 경우의 수는 느낌이 어때요? 항상 풀려요. 항상 틀려서 그렇지. 그죠? 뭔가 다 풀었는데 이상하게 틀립니다. 그죠? 그리고 해설지를 보면 이해가 되죠. 아, 맞다. 이거구나. 내가 이걸 안 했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해설지를 보면 이해가 돼요. 해설지의 방법은. 근데 본인의 방법이 왜 틀렸는지가 이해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알겠다고 네가 왜 이렇게 푼 건지. 근데 나는 왜 틀렸는데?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내가 분명히 맞았다고. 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답이 맞았어. 근데 해설을 해주는 선생님이 그 방법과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해줘. 그럼 그 선생님이 설명한 방법은 또 이해해. 근데 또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들기 시작해요. 자기가 풀어서 맞춘 방법이 의심이 됩니다. 그쵸? 이게 맞은 건가? 그러니까 약간 이럴 수 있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이 순열과 조합, 이 경우의 수 이쪽 파트는 제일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나만 틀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어려우면 같이 틀립니다. 그 다음에 쉬우면 같이 맞춰요. 근데 이쪽 파트는 다들 맞히는데 나만 혼자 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게 돼요. 그리고 검산할 때 발견이 잘 안 돼요. 여러분들 뭐 미적분이라든가 수투 이제 복잡한 미분적분만 문제 풀다 보면 뭔가 틀린 것 같은 느낌이 좀 들 때가 있죠. 막 계산 한참 하다 보면 야 이거 좀 불안한데? 그리고 검산을 해보면 맞다 맞다 이건 이거 잘못했지 이게 되는데 순열과 조합 이쪽은요 절대 검산해서 발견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이렇게 해버리잖아. 그럼 검산해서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언제 그게 발견돼요? 틀린 게. 시간과 장소가 바뀌어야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과 장소가 바뀌어야 발견이 된다는 얘기는 이게 수능 이제 이 교시에 수학 보잖아요. 수학 보다가 한참 밥 먹다가 옆에서 아! 막 이런다고요. 그래서 왜? 그러면 야, 나 그거 이 안 곱했어. 막 이렇게 된다니까요. 시간이 바뀌어야 돼요. 아니면 아예 장소가 바뀌든가. 학교에서는 다 맞은 줄 알았는데 집에 와서 채점을 하죠. 채점하는데 틀린 거예요. 그래서 왜? 아, 씨발. 아, 욕하면 안 되죠. 아, 왜? 아, 욕을 할 수가 있죠. 열받았으니까. 왜? 하고 해설지를 보면 어, 에이, 아니야. 보통 좀 안 좋은 게 오면 현실 부정을 해요, 처음엔. 에이, 아니지. 이게 뭐, 에이, 뭔 소리야. 삼 번이지, 무슨 사 번이야. 이 가형인가? 나형인가? 막 이러면서, 그죠? 어? 저, 어, 내가 가형으로 채점하는 거지? 난 나형인데. 막 이러면서. 어? 그리고 봤더니 삼 번인 거야. 야, 아니라니까? 현실 부정 다음 단계는 뭐예요? 절망이죠. 어떡해.
야, 이거 사 번 맞나 봐, 이거. 맞아, 이거 이 안 곱한 것 같아, 나. 그 다음 단계는 분노입니다. 아. <laughs> 그럴 수 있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